당대표! 당대표! 당대표!
성동 국회의원님 소개합니다.
동해시, 태백시, 삼척시, 정선군 이철규 국회의원 소개합니다.
속초시 인제군, 고성군, 양양군 이양수 국회의원님 소개합니다.
홍천군, 횡성군, 영월군, 평창군 유상범 국회의원님 소개합니다.
춘천시 철원군, 화천군, 양구군 갑 김혜란 당협위원장님 소개합니다.
네, 또한 이 자리에 한기아 국회의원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내일 인사 말씀 순서입니다. 당원 여러분, 먼저
많이 오셨네요. 강원에서 오신 강원동지 여러분 어디 계십니까? 아, 여기 계시는군요. 그리고 인천에서 오신 우리 강원동지 여러분 어디 계신가요? 감사합니다.
인천 그리고 강원도의 당원 동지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젯밤에 폭우가 쏟아진 곳이 여러 군데가 있을 텐데 혹시 비 때문에 고통을 받으시거나 급히 보수가 필요한 곳이 있으면 여기
예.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원내대표 추경호입니다. 감사하지만은 저는 전당대회 후보로 나온 사람이 아닙니다. 조금 애껴놨다가 우리 후보자들 나오면 그때 크게 크게 함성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최고의 훌륭한 인재들이 나와 계십니다. 이분들이 그동안 수없이 많은 날들을 자신의 정견을 밝히고 또 당을 이끌 미래 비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시간에 이분들한테 필요한 것은 격려와 응원입니다. 제가 함성이라고 외치면은 여러분께서는 크게 박수와 함성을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함성이 저기 여의도에 있는 민주당 이재명 듣고 깜짝 놀랄 정도로 크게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함성! 예.
청년의 힘 하면 제가 청년의 힘 하면 파이팅 한번 크게 외쳐주십시오. 청년의 힘! 자, 이제는 서로 손을 맞잡고 머리 위로 올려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서로 손을 맞잡고 머리 위로 손을 올려주십시오. 자, 손을 위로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자, 제가 청년의 힘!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촬영하신 후보자들은 잠시 후 내빈 여러분들과 사진 촬영이 있으니 잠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지께서도 제가 국민의 힘 하면 오른손을 높이 들어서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힘!
화이팅! 국민의힘 화이팅! 네, 이제 뒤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면 대한민국 화이팅!
자, 우리 대표자 후보자 네 분 이제 두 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만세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모두들 앞으로 나오셔서 함성과 박수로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후보자 여러분, 주요 당직자 여러분, 오른손을 높이 들어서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대한민국 하면 화이팅하고 외쳐주십시오. 대한민국!
화이팅!
자, 이번에는 두 손을 머리 위로 높이 들어서 만세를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들어주십시오.
대한민국 만세! 네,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이 새롭게 도약하는데 함께 해주실 자랑스러운 후보들입니다. 다시 한번 함성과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들의 장면 발표를 들어보겠습니다. 총선은 청년 최고위원, 최고위원.
당원 여러분, 청년최고위원 후보 김은희입니다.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여기까지 오시는데 좀 힘드셨죠? 이 행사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실 때까지 무사히 돌아가실 수 있도록 안전을 기원하겠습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제가 정치에 어떻게 시작을 했고 사회적으로 어떻게 알려졌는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다섯 글자.
김용식이라고 있는데 저 친구가 제 쌍둥이입니다.
2016년도에 저 그냥 사업하던 청년이었는데, 야, 나라가 이상하다. 대통령 탄핵하잔다. 그래서 저 친구 손 끌려서 처음 무슨 집회를 끌려가 봤습니다.
항상 희생하시는 저희 수도권에 계신 당원 선배님들 앞에서 저희 정견을 발표할 수 있어서 크나큰 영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 올리겠습니다. 청년 최고위원 후보 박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수도권 경기는 박상현에게 있어 젊음의 가치를
강원특별자치도의 아들 청년 최고위원 후보 진종오 인사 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보수는 이제 변화해야 합니다. 그 변화의 시작에
엄청난 패배를 겪었습니다. 여당이 이렇게 총선에서 괴멸적으로 패배를 한 것은 우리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우리를 패배시킨 민주당과 조국당은 아시다시피 전과사범으로 11개 제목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 대표, 그리고 곧 교도소로 가야 될 조국 대표가 이끌고 있습니다. 그들은 국회를 범죄자의 천국으로 만들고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었는데 우리 지지자들, 당원 동지 여러분들은 이 상황을 보고 너무나 절망하고 있습니다. 제가 20년 동안 정치 일선에 있으면서 늘 듣는 말은 제발 좀 싸우지 마라는 말이었습니다. 제발 좀 싸우지 마라. 그런데 요즘은 저를 만나는 분들이 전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 출신 최고위원 후보 김영대입니다. 서울, 경기, 인천, 강원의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국민의힘이 다시 수도권을 석권하는 이기는 정당을 만들기 위해 최고위원 후보로 나왔습니다. 수도권에서 당당했던 우리 당원들께서 언제부터인가 주눅들어 계십니다. 우리 당원들의 자존심을 세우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답은 오직 선거 승리뿐입니다. 저 이상규가 수도권 국민의힘의 자존심을 살리겠습니다.
저 역시 무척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지만 참고 인내하고 말을 아끼는 것도 대단한 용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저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말씀 올리겠습니다. 저는 광주에서 시작해 부산과 대구, 천안을 거쳐 여기 고향까지 오면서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얼마나 대한민국을 사랑하는지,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이 얼마나 우리 국민의힘을 사랑하는지 정말 전율을 느낄 정도로 온몸으로 체감하고 돌아왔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의 결기에 찬 눈빛을 보면서 저 박용찬 더욱더 강해지고 더욱더 확고해졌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시대착오적 행태가 민심 이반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수도권 감성이 약한 영남 중심 지도부의 체질적인 존재 구성적 한계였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영남은 보수의 심장, 정말로 뿌리이자 근간이 영남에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나 보수의 팔다리는 바로 수도권. 그런데 진짜 싸움은 수도권에서 이루어집니다. 수도권에서 이기는 정당이 이기는 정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번 왜 민주당에 질까요? 민주당은 수도권 당 지도부 원내 지도부 의원들로 이미 확고한 진지를 구축해놨기 때문에 저 민주당 지도부를 보십시오. 이재명 대표부터 정청래, 고민정, 서영교.
대통령을 겨냥한 특검은 받아도 되고 자신을 겨냥한 한동훈 특검은 절대 못 받겠다고 합니다. 이 순간에도 저를 비방하는 수많은 댓글이 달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게 다 순수한 지지자들의 자발적인 댓글이라고 하더군요. 자발적인 참여니 문제가 없다. 이 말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드루킹 사건 당시에 김경수 전 지사가 했던 말과 똑같습니다. 결과는 지역